안녕하세요. 다시 다시 돌아온 포켓몬빵 예정입니다. 원래 내일 찍으려고 그랬는데 아빠가 치즈케이크 포켓몬빵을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
아니, 피카츄 빵.
아, 피카츄 치즈를 먹고 싶다 해가지고 네.
음.
이거 먹어보시고
어, 뭔가 색깔이 틀려.
그 다음에 띠부, 띠부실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공개! 백칠 번 이게 홍수몬입니다.
이렇게 할 거면 그냥 포켓몬빵 스티커만 필요한 사람 옆에. 응.
네, 홍수몬이고요.
어우, 멋있는 거 나왔네.
아니, 우리 식구는 스티커 사고 빵 안 먹는 사람하고 친하게 지내야 될 것 같은데 <laughs> 목적이 다른데. 스티커 목적 맞아.
근데 저는 치즈를 싫어하기 때문에 아빠 주겠습니다.
한 입 먹어봐요. 한 입만.
한 입만 먹어봐. 그래, 피카츄 빵인데.
음. 어,
피카츄를 버릴 셈이야.
한 입만 먹어보겠습니다.
맛있어.
음! 맛있네?
음. 한 입만 먹는다며.
엄마도 한번 먹어보시죠.
음, 고마워요. 음, 부드럽네요.
엄청 맛있죠?
네. 어, 계속 먹는 거 보니까 정말 맛있나 봐요. 전에는 맛있다고 하고 한 입 먹고 안 먹은 것도 있던데.
그냥 엄마 다 먹어요.
네, 인사하세요.
바이!